이제 또 아래 틀고 있으면 안 보여요. 참. 항시 뱀을 먼저 봐야 됩니다. 음, 오늘은 오자마자 이게 묘뚱지카에 큰갓버섯들이 어, 아주 상당히 많이 났네요. 야, 이거는 벌써 짐승이 쳤는지 돼지가 쳤는지 넘어졌어요. 음, 오, 멋집니다. 아주. 한 뼘도 더 돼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순돌이는 아주 신났어요. 참, 상당히 큽니다. 한번 눕혀볼까요? 음, 요거는 소경불알이라고 하는 약재인데요. 음, 일반 더덕 잎하고 약간 틀리죠. 얘는 캐보면 속이 더덕은 길게 뻗어가는데 얘들은 동글동글해요. 뿌리가 둥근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 종족 번식을 하기 위해 갖고 씨방이 아주 잘 맺혀지고 있습니다. 구리대 꽃입니다. 구리대도 크면 참 이쁘게 잘 큽니다. 멋있어요.
곡괭이로 지금 머리만 딱 누른 상태예요. 뱀도 조심해야 되고 벌도 조심해야 되고 돼지도 조심해야 되고, 하여튼 안전한 산행들 하십시오. 산도라지 꽃이 피었는데 이번 비에 그만 잎이 떨어질 듯 말 듯 하고 있습니다. 또 벌하고 싸움입니다. 쌍살벌 집을 건드렸더니 가지버섯이 있어가지고 뭐 사정없이 덤비는데 저 순돌이가 또 가서 건드릴 것 같아. 아, 하지마 순돌아. 쏘이면 아파. 바닥에다 버섯 바로 옆에 가지버섯 있는데 이거 찍으려다가 막 덤벼요 얘들이. 아, 산행하시면 이렇게 벌 조심해야 됩니다. 큰 독은 없는데 쏘이면 졸음이 확 달아나요. 쏘이면 많이 아픕니다. 도망가야 되겠어요. 음, 여름살이들도 고개를 내밉니다. 산도라지도 하나 보여주네요. 오늘은 또 참. 가는 데마다 이렇게 뱀이 많아요. 이렇게. 저리가 이렇게 또 아래 틀고 있으면 안 보여요.
항시 뱀을 먼저 봐야 됩니다. 아, 꼼짝도 안 하고 있어. 산행하실 때 꼭 장화, 산양화 꼭 신고 다니십시오. 아이고, 이렇게 가까이 찍는데도 꼼짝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여긴 제가 항시 능이 따던 데인데 여름능이가 났을까 하고 오늘 왔는데 여름능이는커녕 좀 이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뱀을 많이 보네요. 이렇게 능이밭에는 기본적으로 뱀이 있다 생각하시고 항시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런 벌들이 촬영을 하는데 공격조가 막 덤벼요. 순돌이가 움직이니까 산에 다니시면 우에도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아, 벌이 덤벼서 촬영을 못 하겠네. 음, 쌍살벌들이 지금 두 마리를 잡았는데 항시 머리 위에도 신경 쓰고 다니셔야 됩니다. 큰 독은 없지만 한번 쏘이면 흉터가 남아요. 며칠 전에도 저도 한방 쏘였는데 보약이긴 하지만 많이 아파요. 산행하시면 이게 쌍살벌 늘어뜨려서 집을 짓고 사는 벌들이 있는데 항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공격조가 두 마리를 잡았더니 약간 잠잠한데 접시껄껄이 버섯입니다. 이렇게 어린 거는, 상태 좋은 거는 채취하면 괜찮아요. 맛있어요.
큰 빵입니다. 큰 빵. <laughs> 접시 껄껄이 버섯인데 어릴 때는, 처음에 올라올 때는 어우, 단단해. 이걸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음, 생명을 다해 갑니다. 아, 음, 깔때기 버섯도 아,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살짝 녹은 상태입니다. 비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 계란버섯이 올라와서 다 녹았어요. 이렇게 여러 개가 올라와 참 이쁘죠. 솔버섯이 올라오네요 벌써. 음, 맛있는 버섯입니다. 음, 순돌이가 지금 저 행동은 앞에 땡비집을 건드린 거예요. 어, 따고 가지고 주변에 땡비집이 있는 거예요. 이상한 행동을 저렇게 합니다. 땡비.